응사장님 수금하러 왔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 어? 수, 수금?
에?
수금? 아이, 그, 앙여사님 벌써, 벌써 날짜가 그렇게 됐나요? <laughs> 벌써, 벌써 날짜가 그렇게 됐나? 아닌데, 날짜가 좀 남은 것 같은데, 아직, 아직 아니지 않나? 어? 아직 날짜가 좀 남은 것 같은, 어? 뭐야? 뭐지? 뭐야? 뭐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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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가, 거래가 왔다.
나 바보 아니다.
날짜가 지났는데도 소식이 없던데, 아, 그래서 오셨구나. 아, 그 손수 또 이제, 귀하신 몸 또 여기까지 행차하셔, 아, 아. 개똥인데 저거? 용사님도 수금 준비 되셨습니까? 아, 어, 무슨, 사채업자도 아니고. 제, 얼, 얼마예요? 앙여사님? 얼만데? 사장님, 얼, 얼, 얼마죠? 아, 이 여자 존나 무섭네. 아, 육, 육백이나 돼요? 아. 스스로 알아서 달라고요? 아, 그것도 줘야 돼요? 아. 그 수, 수수료까지 드려야 되나요? 어, 씨, 이건 좀, 좀 봐주세요. 좀 봐주세요. 육백만 올리면 수수료 까야지 않습니까? 아, 그, 그, 그렇죠.
나 바보 아니다.
오케이, 육백이십. 어, 존나 무섭네, 이 여자. 아, 여러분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요. 뭐 도박하거나 뭐 그런 부분이 아니고, 아까 저기 얘기하다 말았던 그게 있잖아요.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하고 나면 길드원들이랑 우리 앙큼이 포함해서 저랑 해서 보드게임을 합니다. 요즘 보드게임에 한창 미쳐가지고 어, 할 거 다 하고 하면 이제 모여가지고 테이블탑이라는 스팀 게임을 통해갖고 보드게임을 해요. 그걸로 해갖고 예전에 이제 방송을 통해서 뱅이라는 걸 많이 보여드렸는데, 카탄이라는 게임이 또 있어요. 그건 이제 방송에서 인사드리기엔 좀 너무 플레이하는 사람들만 좀 즐거운 그런 게임이라 방송에서 한 번도 인사 안 드렸는데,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, 그 게임을 하는 거에 우리가 다 미쳐 있어가지고 거기에 백만 골드씩을 걸고 해요. 백만 골드씩. 근데 제가 육백만이잖아요. 육백만. 육백만. 한 게임 하는데 한 시간이 기본으로 들어가.
한 게임 하는데. 근데 내가 육백만이야. 나도 이기기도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육백만이야. 얼마나 미친 듯이 한 거예요. 근데 혹시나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음, 저를 뭐 빚쟁이로 보거나 뭐 이렇게 막 나쁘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저기 지금 저기 하얀 용티 있죠? 용사장님. 어, 용사장님은 천만 넘습니다. 어, 천만 넘어요. 어, 그리고 또 오해하실까봐 얘기하는데, 우리 매니저 쟤 있죠? 부재. 부재자. 음. 부재는 벌써 천몇백 정리했어요. 어, 정리했어, 쟤는. 어, 쟤네들 다 정, 정리했어, 쟤네. 예.
되겠니?
악령사님, 디코드로 오세요. 우리 앙큼이한테 쩔 좀 받아야겠다. 앙아.
앙아, 응?
아, 여러분, 그, 오해하지 마세요. 이 사진, 앙큼이가 올린 사진, 앙큼이 변태 아닙니다. 이게, 저기, 카탄이란 게임에서 말이에요, 말.
도둑말.
<laughs> 말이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도둑이라는 그 시스템이 있는데 그 도둑이에요. 얘가 도둑이야. 오해하지 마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앙큼이 변태 아닙니다. <laughs> 앙큼이 변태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앙큼아, 나 어썰트 저거 좀 돌아주라.
아, 뭐, 어디?
오, 오큘이랑 산맥이랑.